여러분도 몰려보세요. 여러분 가정에서 왜 그렇게 새벽부터 움직이십니까? 여러분이 아니면 아무도 안 할 것 같으니까죠. 네, 똑같아요. 보살이나 사도는 왜 이 지구에서 뭐, 뭐가 떨어지는 게 있다고 저렇게 움직일까요? 본인이 안 움직이면요, 아무도 안 할 것 같으니까요, 이 일을. 그런데 나도 알고 내 양심도 알고 하늘도 알아요. 내가 그거 할 수 있다는 걸. 근데 아무도 이걸 나 아니면 내가 멈추면 아무도 안 할 것 같다는 것도 다 알아요. 그러고 여러분 안 움직이실 수 있, 있나요? 예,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움직이는 거예요. 부득이해서 움직이는 겁니다. 사도건 보살이건 다 여러분이 가정을 지키는 마음이랑 똑같은 거예요. 내가 여기서 멈추면. 일터에 나간 그 또 그, 그 가장들이 왜 못 멈춥니까? 내가 여기서 멈추면 우리 가정이 멈추니까. 마찬가지죠. 그 남자건 여자건 그 집안을 책임지는 분들이 왜 못 멈춥니까? 내가 멈추면 가족이 멈추잖아요. 그런 마음입니다. 보살의 마음, 사도의 마음은요. 내가 이 복음을 전하는 걸 멈추면 아무도 안 전할 것 같은 거예요. 왜? 나만 알고 있으니까 지금. 정확히 아는 사람들이 몇 안 되니까. 뭐 나만 아는 건 아니더라도. 예수님 때는 예수님 혼자 알고 계신 거죠. 그 안전할 수가 있나요? 로마에서 나를 죽일 것 같고 유대인들이 나를 죽일 것 같아도요. 이걸 안전하면 내가 이번 생을 완전히 날리는 거죠. 하나님의 뜻을 내가 뭉개버리는 거죠. 내 양심은 아는 거예요. 인류에게 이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걸. 이 얘기를 안 하면 인류가 앞으로 얼마나 험한 길을 갈지 알겠는 거예요. 그러면 못 멈춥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으로 사도가 되시고 보살이 되세요. 기독교인들은 사도가 되시고 불교인들은 보살이 되시고 애매하면 군자가 되시고 난 종교가 딱히 없다 그러면 선비가 되시고 <laughs> 그래서 우리가 다 이 길로 가야 됩니다.